이제 돌릴게요.
응?
짜잔! 생전 처음 뵙겠습니다. 미소 랄라입니다. 생전 처음 태어나서 매일매일 생일이기 때문에 생일 축하 생일입니다. 축하해주세요 했더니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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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명치유 공동체에서 현충일날 유월 육일날 저한테 탁 말을 걸어오셨던 분이 계세요. 제가 소개해드릴게요. 인사부터 하시지요. 잠시만요. 이쪽으로 가, 아니 여기가 너무 저기 저를 이렇게 정면으로 봐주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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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전 처음 뵙겠습니다. 누구십니까?
생전 처음 뵙겠습니다. 시냇물입니다.
왜 시냇물이에요?
어, 모든 것을 정화하고 생명의 근원이 물로서 어, 물이 강물이 되고 시냇물이 강물이 되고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서 다시 순환이 되듯이 내 우리의 한우 모든 분들이 어, 잘 순환이 돼서 어, 어, 병을 잘 치유해서 다음에는 어, 행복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순환이 되길 바랍니다.
네. 네.
그런 뜻에서 시냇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시냇물님을 만나니까 벌써부터 맑아지네요. 하하하하. 저 근데 저를 위해서 생일 선물을 준비하셨다면서요?
하하하하. 그럼요.
짜잔!
자, 자, 나르는 슈퍼맨, 슈퍼맨이 되, 되세요.
이게 뭐예요? 슈퍼맨!
어,
와, 저에게 딱 필요하네요.
어, 슈퍼맨.
양기 가득한 슈퍼맨 잘 받겠습니다.
그렇지. 어, 귀여운 슈퍼맨.
내 손으로. 와!